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메이커스 겨울 특강 Junior English Program 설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과 주니어 팀 강사 Alexa입니다. 이번 저희 특강에서의 테마는 Idea Seminar로 잡혀 있습니다. Idea Seminar는 Interpretation, 학생들로 하여금 텍스트를 이해하고 또 Deliberation and Engaged Participation, 학생들이 직접 열린 토론을 통해서 사유를 발전시키고 마지막에는 Articulation, 본인의 주장을 가장 명확한 언어로 명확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글쓰기로 옮겨서 쓸 수 있는 방식까지 모두 다 함께 통칭하는 커리큘럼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Now, as technology and short-form media dominate how students consume information these days, the ability to establish meaningful connections with literature has become increasingly vital and thus even more uh, valuable, I guess. Uh, 우리가 하나의 뭐 사백 페이지짜리 소설 같은 것들이 삼 분짜리 영상으로 축약이 될 수 있다라고 할지언정 그것이 진짜로 내가 텍스트를 비판적으로 이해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나만의 사고방식을 만들어내고 그런 과정까지 이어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번 세미나는 그런 것들을 모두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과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문학작품의 심층적인 이해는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갈 거고요. 역사, 사회적 그리고 문학적 맥락 속에서 비판적인 해석을 훈련하는 방법, 더 나아가서 relevant criticism까지 다루면서 단순한 픽션을 읽는 과정에서 더 넘어가 비판적인 사고와 글쓰기를 할 수 있는 훈련이 더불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또 독해력, 사고력, 표현력의 종합적인 발전도 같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goal은 Cultivating Independent Perspective in Thought and Expression이 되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저희는 이 모든 과정을 Harkness Method 수업을 통해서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Harkness Method란 학생들의 토의와 토론을 바탕으로 Discussion Based Class를 진행하는 방식이고요. 천구백삼십 년대 이제 Phillips Exeter Academy에서 발, 그 발전이 된 그런 교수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은 단순히 그냥 질문을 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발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요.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방어하고 또 다른 학생들의 의견에서 반박을 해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보다 자신의 의견을 또렷하게 만드는 과정까지 함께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 함께 이 주니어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렉 강사님께서는 어 이제 세인트 폴과 그리고 다트머스 칼리지를 졸업을 하셨는데요. 거기에서 이 직접 경험하신 Harkness Method의 특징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보다 함께 사고하고 함께 탐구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수업은 주 오 일 삼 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렉 강사님과 그리고 제가 두 시간씩 번갈아 가면서 양쪽 수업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제 grade seven to eight 그리고 grade eight to nine 수업으로 진행이 되면서 literature 두 시간, essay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seven to eight의 경우에는 우리 vocabulary 수업도 같이 겸하는 essay writing이 될 거고요. Grade eight to nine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academic한 에세이에 포커스가 맞추어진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Grade seven to eight essay 그리고 vocabulary 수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단어의 중요성, 단어 암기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 또 많이 강조가 되는 부분이지만 그 단어를 어떻게 공부하느냐에 대한 부분은 사실 상대적으로 좀 덜 익숙한 정보 같아요. 제 수업 시간에서는 학생들이 그냥 단순히 와다다다다 외우고 그냥 땡 하면 까먹는 그런 암기식이 아니라 derivation을 통해서 단어를 어떻게 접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그 패턴을 통해서 새로운 단어를 맞닥뜨렸을 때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까지 모두 통칭해서 보는 굉장히 학생들의 학습 과정에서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공부 팁이 전수될 예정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thesis building부터 시작되는 체계적인 essay writing 훈련 그리고 high register language를 활용하는 방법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의견을 어, 글로 쓴다라고 해서 그 의견이 모두 다 academic writing 또는 academic essay에 적합한 방식이 아니듯이 high level English 또는 high register language를 활용하는 방법도 분명한 트레이닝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것들 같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iterature 같은 경우에는 Transformation and Identity라는 테마를 잡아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선정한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이렇게 세 작품이 있고요. 이 작품들은 이제 Grade eight to nine 반에 해당하는 literature 작품들입니다. 첫 번째 작품 같은 경우에는 버나드 쇼, 이제 아일랜드의 극작가인 버나드 쇼의 작품 Pygmalion이라는 작품인데요. 사회 계층과 언어의 상관관계, 정체성과 자아인식 등의 문제 탐구를 할 수 있는 테마를 가지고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건 희곡 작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별과 계급적인 편견을 풍자적으로 드러내는 극적 장치 또는 대사들의 특징을 같이 분석해 볼 수 있는 재밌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또 이 Pygmalion이라는 작품은 영화화된 버전으로 My Fair Lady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그게 movie adaptation의 과정을 거치는 속에서 많이 변경이 됐어요. 그런 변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그게 과연 작품의 의도를 전달하는 데 적합했는지 또한 같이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재미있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Week two는 Flowers for Algernon, Daniel Keyes라는 작가의 작품이고요. 지능의 변화와 자아와 인간관계 이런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좀 재밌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에서 메인 테마로 우리가 알 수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creationism이에요. 자, 영문학계에서 우리 creationism에 대해서 꼭꼭 필수적으로 다루는 작품들 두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셰익스피어의 The Tempest 그리고 메리 셸리의 Frankenstein 등이 있겠죠. 그 작품들의 excerpt도 같이 가지고 와서 어떻게 비슷한지 또 어떻게 다른지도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 겁니다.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요. The Five People You Meet in Heaven, Mitch Albom이라는 작가의 작품이고요. Mitch Albom은 이제 Tuesdays with Morrie라는 소설의 작가로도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이 작가의 문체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교훈적인 메시지를 거듭 강조해서 전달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교훈적인 메시지라는 것은 어때요? 굉장히 자칫하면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런데 그런 고리타분함이 느껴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굉장히 재미있는 서사적인 장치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작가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 같이 분석해 보면서 이것들이 어떻게 이 작가의 서사에 내지는 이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도움이 되는가 내지는 어떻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가, 이런 부분들 같이 다뤄보도록 할 겁니다. 설명을 들으셨으니 이제 어느 정도 파악이 되셨겠지만 우리 학생들 이 모든 과정들을 다 거치고 나면요. Deeper interpretation, academic resilience, cross-disciplinary connections, refined expression 모두 다 가져갈 수밖에 없는 수업입니다. 단순히 그냥 문학작품 읽고 끝내는 북클럽이 아니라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external text 그리고 논문의 발췌문들까지 모두 함께 가져갈 수밖에 없는 수업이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우리 학생들의 나중에 이제 further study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하는 수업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저희 수업에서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부분 다음과 같습니다. 능동적인 참여와 사고 확장을 이끌어내는 토론 중심 수업이라는 것, 그리고 다양한 학문적 맥락과 주제를 아우르는 자료를 탄탄하게 준비해서 심도 있는 수업이 진행될 것이라는 것, 그리고 또 학생 개개인의 성향, 특징을 반영해서 세심한 관찰 및 피드백이 제공되고 그 모든 것들이 학부모님들과 함께 주간 리포트를 통해서 공유될 예정이라는 것 약속드릴게요. 겨울방학은 짧은 만큼 굉장히 소중하고 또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 학생들의 시간과 노력, 또 학부모님들의 어떤 걱정이나 우려 등 이런 것들 모두 고민하시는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저희 정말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렉사였습니다. 겨울에 뵙겠습니다.